프론티어비즈 대표님으로 계시고 강의 주제는 기적의 교육시장 개척 시크릿이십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스스로 빛나는 강사, 강의를 통해 더욱 빛이 나는 강사 박주민입니다. 저는 오늘 기업 교육시장을 개척한 특급 노하우를 공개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특별히 강사님들께서는 오늘 저의 강의를 잘 들어보시면 최소 두 배 이상의 강의 횟수가 늘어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또한 제 강의 노하우의 특징은 배우기가 쉽고 결과가 빠르며 비용이 거의 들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마음에 드십니까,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그럼 간단한 질문을 드리면서 오늘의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업의 교육 담당자들한테 전화를 해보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백 건의 전화를 했을 경우 과연 몇 퍼센트 정도나 미팅 약속이 성사되었을까요? 여러분들께서 한번 맞춰보시겠습니까? 정답은 이십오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니까 네 번 전화를 시도하게 되면 한 번은 미팅 약속이 잡혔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아무리 좋은 강의 컨텐츠가 있다 할지라도 내 강의를 들어줄 청중이 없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겠죠. 반대로 내 소중한 강의 컨텐츠를 해당 고객에게 보다 효과적으로 그리고 빠르게 알릴 수만 있다면 강의 섭외율을 지금보다 훨씬 더 늘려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가 바로 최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은 직접 전화를 걸어 미팅 약속을 잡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러한 시도를 잘 하려고 하질 않죠. 왜냐하면 낯선 담당자들한테 전화를 한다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어떻게 이러한 두려움들을 극복하고 수많은 기업의 교육 담당자들을 성공적으로 만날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목차입니다. 제가 한 장 한 장 시작을 외치면 큰 소리로 따라주시, 따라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일 장 시작! 이 장 시작!
실행 프로세스로 맨 땅에 헤딩하라.
삼 장 시작!
스크립트로 두려움을 떨쳐내라.
네.